더 이상은 혼자 지내기 싫은 눈물 나고 몸서리치도록 외로운 여덟 명의 남녀들이 모였다. 선남 선녀들의 솔로 탈출 프로젝트 나는 솔로. 가장 먼저 도착한 남자 일 호.
어, 어? 아무도 안 왔네?
들어오자마자 손부터 씻고 방 정리를 시작하는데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정리 정도 되게 잘하시네요.
아, 제가 이런 건 조금 못 참아가지고 좀 깔끔.
네. 아, 깔끔하신 성격이시구나.
<laughs> 네네네.
혹시 정형돈 씨 아니세요?
아, 아니, 아니.
제일 먼저 오셨네요.
아, 제가 이제 또 시간 약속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고 뭔가 좀 철두철미하고 이렇게 계획 세워가지고 하는 게 굉장히 좀, 네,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네. 아, 중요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남자 이 호도 모습을 드러내는데
반갑습니다. 오, 짐을 뭐, 이거 침낭 아닌가요?
아, 잠을 제가 이불을 딴 거를 못 써가지고.
예. 아, 다른 걸 못 써.
예.
아, 경상도 분이시구나.
아, 경상도 진해에서 왔습니다.
아, 진해에서.
진해에서 왔어요. 이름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최경철이라고 합니다.
아, 본 영수입니다.
성함이 영수님. 아, 뭐, 뭐 타고 오셨어요?
예, 영수. 아, 버스 타고 왔습니다.
아, 음, 차는 없으시고.
지금 엄마가 쓰고 있어서 엄마한테 있습니다.
아, 어머니가.
그럼 연애 경험 이제까지 얼마나?
일주일도 연애로 쳐집니까?
아예 일주일까지 하면은.
그럼 한 번 있습니다. 한 번. 한 번 정도는 일주일 정도 만났는데 연락이 갑자기 안 돼가지고.
아, 갑자기.
고장난 발걸음을 이끌고 남자 삼 호도 막 도착한다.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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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 거라서 아, 훔쳐가실까봐.
아, 아, 예. 아, 예.
반갑습니다. 태양이라고 합니다.
아, 예, 영수입니다. 영수.
아, 영수님, 아, 안녕하십니까. 아, 경철 씨, 안녕하십니까.
최경철이라고 합니다. 네.
광주에서 왔습니다. 혹시 예, 예, 예.
아, 광주에서? 저는 경기도.
아, 가까이서 오셨네요.
네네.
고향이.
전 진주에서 왔습니다.
아, 진주요?
경상도 진주.
아까
예, 진주.
아.
진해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아, 진, 진주입니다. 진주.
아, 지, 아, 지, 아, 지,
아, 냉, 냉면
진해라고 해요.
아까, 아,
유명한 거.
아, 진주, 진주.
네네.
예, 진주, 진주.
아까 진해라고.
근데 아까,
아, 진해,
<laughs>
<laughs> 아까 진해라고 했어요.
진해. 저는 진해가 어딘지 모릅니다.
아,
아,
아, 나도 광주 왔어.
진주에서 오셨구나.
어, 이거 그 비싼 거 아니, 비싼 거 아니?
예, 예. 아, 이게 제가 랍? 선물 받은 거라서 특별한 날만 입고 오는 거라서.
아, 어, 예.
아, 예, 예.
아, 랍 이거 비싼 겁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껄렁껄렁한 발걸음과 함께 등장하는 남자 사 호.
두드려 만나러 왔어. 오늘 삼십만 개 시하나? 가서 두드려 맞기 싫으면 어, 바쁘니까 전화하지 말고. 예.
알파 메일의 등장에 긴장하는 남성 참가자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어, 많이 봤는데?
그러니까요.
아닌가?
아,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아, 저는 저기 서울에 강남에.
아, 아, 강남이요.
강남에 좀 일하고 하고 바빠가지고.
아, 초면인데 반말은 조금.
예, 예. 야, 그게 <laughs> 미안해요. 아, 내가 아, 친하려다 보니까.
예, 예, 예. 아, 예,
예.
피디의 카메라는 남자 사호의 소지품에 관심이 많다.
아, 네, 이거는 뭐, 예.
명품남.
아니, 솔직히 말해서 같은 급 여자 찾으러 왔습니다.
아.
제가 돈 좀 있고 솔직히 저랑 경제력도 좀 비슷하고.
이어서 등장하는 여자 일 호.
아, 우와. 아, 좀 아, 뺏겨버렸네. 뭔가 중요하게 들으셨나 보다. 여기, 여기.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네.
저 왜 내려갔던 겁니까?
아, 앉으세요. 아, 예, 편하게.
아, 저 앉아도 돼요?
네,
네네네.
제가 대표놨어요.
아, 어디 대표나셨어요?
다, 다 대표놨어요.
남성분들이 왼쪽으로 앉으시고요.
아, 네.
예, 여성분들은
저는 여기 있고 싶은데.
그렇게 급하면 매력 없어.
아, 오랜만이라서.
어.
그때 우아한 걸음걸이로 등장하는 여자 이 호.
벌레가, 아! 벌레가.
아, 제가 제가 꽂혀드리겠습니다. 조심하시고 오른발, 왼발.
아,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아, 제 친절히 몸 배가지고요. 네.
아, 계신지 몰랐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가워요.
네네.
아, 언니신가 보다.
네?
언니.
아, 저는 그쪽이 언니인 줄 알았는데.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제가 언니 할게요.
네.
저쪽 분들은 스태프분이신가?
예?
네?
아니, 아니요. 아니. 야, 재밌으시네.
개그, 개그, 개그.
야, 근데 진짜 유머러스 하시다. 예.
날도 더운데 진짜. 아, 좋다. 어, 근데 진짜 예쁘다.
어, 감사해요.
진짜.
어, 근데 언니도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
어, 눈 되게 잘 됐어요.
아, 그래요? 아, 언니, 언니는 네. 코가 되게 높으신데 병원 어디서 하셨어요?
아, 이거 제 건데.
아, 그래요?
네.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으며 걸어오는 여자 삼 호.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담배 피러 가려고요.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신발이 되게 예쁘시네요.
아, 네, 좀 귀엽게, 좀 편하게 그냥 가볍게 나가봤어요.
아.
아, 진짜 편해 보여요.
네.
아, 진짜 편하고 좋아
아, 네네. 네 분 다 오신.
네, 저희는 미리미리 이렇게 와 있습니다.
아, 네.
한, 한숨, 한숨 쉬신 거 아니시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올라오시라고, 예, 가파라가지고 숨 쉬신 거죠?
공기가. 아, 네, 공기가 좋아가지고.
아.
인상이 되게 좋으세요.
아, 그런 말 말씀드렸습니다.
그쪽도, 예, 인상이.
네?
아, 네.
아, 저한테 말하세요?
네.
아, 네, 감사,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해서.
아, 아, 네.
하나 떨어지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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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예, 괜찮습니다.
독일에서 좀 살다가.
독일?
네.
와, 진짜 멋있다. 유학파시네.
네, 독일에서 살다가 지금 딱히 뭐 직업은 따로 없고 그냥 뭐 취미로 꽃꽂이도 하고 이것저것 배워보고 있어요.
꽃꽂이. 혹시
꽃꽂이 독일어로 말해주실 수 있어요?
구텐베르크.
진짜 대박.
네.
와, 유시가다, 유시가다.
발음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대박.
그리고 그때 우아한 포스를 풍기며 등장하는 여자 사 호.
어, 제가
아유, 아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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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예, 안녕하세요.
이 모습을 지켜보는 여자들의 표정은 점점 썩어가는데.
이쪽 이쪽
이쪽 자리가 부족한 이쪽으로 오시는 게.
아니, 그러면 이쪽으로 와야지.
아니 아니.
아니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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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왜 다 저쪽한테 갑자기 절로 가시는 거예요? 여기 안 계시다가?
장갑이 이쁘시다.
아, 제가 일 하다가 급하게 오는 바람에 옷도 잘 못, 못 여미고 왔어요.
아,
아니 아니요.
요리하세요?
아니야, 주부습진 걸리셨나 보다. 물 닿으면 안 되나 봐.
네.
아, 저 비뇨기과 여의사입니다. 아, 비뇨? 비뇨기과?
나는 솔로 일기 모든 출연자들이 도착을 했습니다. 오시느라 수고하셨어요.
예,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바뀔까요? 어, 제가. 어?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좋은데.
남자 넓어.
아닌가요?
아, 어디서 주무시길 바라세요?
네.
네.
편하신 대로.
화장실 있는 방 여자들이 써야 될 것
아,
화장실 있는 대로.
같아요. 네.
아.
저희는 안쪽으로 한번.
아, 근데 제가 여기를 쓰고 싶어가지고 제가 정리를 다 해놨는데.
네? 저희 저희는 하루 한 번씩 화장실 가야 돼가지고요.
네.
네.
괜찮으시면 드릴게요.
제가 청결 이런 거 좀 예민해서.
네네.
아, 근데 남자 일 호님이 조금 약간 청결 결벽증
아, 약간 좀 있습니다. 아, 잠깐만 뭐 묻으셔가지고.
네, 아 이거 제 점인데요.
아, 아,
제 점인데.
아, 중간에 중국집 갔다 오신 줄 알고 저는.
네.
농담하시는 거죠?
예, 예, 농담입니다, 농담.
아, 배고파가지고.
아, 어, 어, 부럽다. 다 왔다.
어머.
괜찮습니까? 아, 그게 아니고 이게 제가
지금 침낭 괜찮다고 물어보시는 건가요?
아, 아니, 괜, 여기 물어본 겁니다.
근데 아까 침낭을 좀 먼저 보시던데.
괜찮습니다.
그러니까요. 침낭 먼저.
일단 들어가고 이따가 갔다가 밖에서.
네. 아, 네네.
근데, 근데 아까 혹시 안에 정리 먼저 하셨다고요?
네.
네.
여기, 여기 깔끔남이 여기.
그냥 자기가 쓰려고 그러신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남자 이 호님은 저희 양보해 주시려고.
안 돼요.
네?
좀 이런 부분이 좀 예민하다고 생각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 좀 특이하시다.
네.
어. 저희가 그냥 쓸게요, 일단은. 네.
아, 알겠습니다.
그냥 들어가요, 일단.
네,
들어가시죠.
어.
와, 언니들 여기 너무 좋다.
여자 이 호의 돌발 행동에 표정이 굳는 여자 일 호와 삼 호.
왜요? 저는 이렇게 살았는데?
아, 근데 발 안 씻고 먼저 올라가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럼 제가 여기서 잘게요.
혹시 외국, 외국에서
아, 저도 침대가 아니면 못 자서. <laughs> 네. 괜찮겠나요?
죄송한데 이거 침대가 아니라 바닥인데.
아, 아, 매트가 좀 있어야 되는데 혹시 노인 노인 공간 주시나요?
진짜.
부탁드릴게요.
네. 근데 좀 교양 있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시각 남자들은 어떤 대화를 하고
뭐, 뭐예요,
혹시
있을까?
예.
몰라가지고 항상 들고 다니는 건데 멜로디언.
네. 멜로디요?
네.
아, 또 예술가신가 보다.
아, 취미로 하고 있어요.
아.
어, 여기 뭐, 뭐 가지고 오신 뭐 어떤 게?
아, 이건 뭐 별거 아니고.
네.
네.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아.
네. 남자가 여행 다니는데 뭐 빤스 한 장 있으면 되지.
아, 제가 독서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나오셨어요?
문학 문학을 좋아하시나 봐요.
네, 아, 책을 소설을 좋아해가지고 책을.
아.
네.
책이.
네.
아, 네. 아.
어, 잠시만요. 어, 이 신발 되게.
아, 아 잠시만요. 아, 여기 흰옷 좀 더러우시니까.
아, 네, 저도 흰 옷인데.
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감사합니다.
신발 신. 네.
아, 감사합니다.
어, 끈이 있네. 묶어드릴까요? 아, 묶, 아, 묶는 게 아니구나.
아니요, 괜찮아요. 네, 그냥 거는 거라서.
당겨드릴까요?
어, 아니요, 제가 할 수 있어요.
여기, 사, 여기 사장님이시라서
자기 일은 스스로 해야죠.
목, 목 안 마르세요?
저 목이 좀 말라요.
아, 예.
아, 저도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게. 제가 먼저 말했어요.
어, 괜찮으세요?
뛰어다니고 그러면 안 되지.
아우, 아, 아, 죄송합니다.
괜찮 괜찮아요?
아, 먼저 나가세요. 예.
아, 참 매너 없어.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근데 이거 씻지도 않은 건데 이거 좀 더러운 것 같아서 약간 좀 아 여기 보세요, 여기 이런 거 묻어 있어서.
역시
방금 제가 손 잡은 데 아닙니까?
아, 안 돼요. 이런 거는 제가 다시.
저는 그냥 마셔도 될까요? 아, 아까 교양 교양 따지던 분 아니셨나? 아, 죄송해요.
괜찮으세요? 어머.
저 혹시 닦을 거 좀 있을까요?
아, 닦을 거요.
아니, 닦을
아, 그럼 저 이제 이- 이- 일부러 이렇게, 이렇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일부러도 괜찮으세요?
아, 어, 이렇게 짠맛이죠?
아, 손맛이라서. 네네.
아.
날마다 한 만 팔천삼백 원씩만 내면
왜 울어요?
한강 밑에서 그냥 프로포즈 받고 싶네요.
어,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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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제 직업은 성가대예요.
네, 직업이 성가대라고요?
네.
저한테 조금 피곤한 사람 싫어해요.
몇 번 해봤어요?
어, 뭐? 에?